안녕하세요. 랄랄라렌탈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서 카메라 기본 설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어플을 실행시켜 주시고 우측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왼쪽 끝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고급 사진 옵션으로 들어가 주세요. 고효율 사진 모드를 꺼주세요. 고효율 사진으로 설정할 경우 확장자가 에이치이아이에프로 저장되며 해당 확장자의 사진은 다른 핸드폰이나 컴퓨터에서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 모드 사진 형식에서는 사진 확장자를 제이피지 또는 로우 파일로 저장할 수 있으며 선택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동영상 옵션에서는 자동 에프피에스를 사용 안함으로 설정해주시고 동영상 손떨림 보정은 켜주세요. 그런 다음 고급 동영상 옵션으로 들어가주세요. 동영상 형식 중 에이치이브이씨도 다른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 원하시는 형식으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상 추적 에이에프는 자동 초점 모드이니 켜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카메라 기본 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